십 절. 신약성경 삼백팔십이 페이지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아멘, 아멘. 새벽 강단에 드려진 예물이 있습니다. 범사에 감사합니다. 이명자 권사님, 사랑하는 주의 종 강건함으로 지켜주소서. 강신배 집사님, 하나님 앞에 예물 드렸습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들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날이오니 오늘도 선한 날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 육신의 눈에 보이는 것만 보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보는 눈을 가지고 지금 있는 모든 상황을 바라보며 감사와 기쁨과 신뢰를 잃어버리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 주 아버지 하나님, 전 세계에 만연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주님께서 아버지 통제하여 주시사 점점 아버지 그 모든 것에서 벗어나는 인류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 가운데 속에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것들이 있는 줄 믿사오니 그 모든 것들이 아버지 하나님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 속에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새롭게 다시 시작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새벽 기도자들에게 복의 복을, 은혜의 은혜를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기도를 사용하여 주시사 하나님께서 하려고 하시는 모든 일들이 응답으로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 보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사모하며 기도합니다. 새벽 기도자들에게 많은 간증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기도 응답으로 무엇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지 그들의 입술을 통하여 늘 고백되어지고, 그 모든 것들이 많은 사람들을 기도하는 습관으로 인도하는 것들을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명자 권사님, 아버지 건강에 건강으로 허락하여 주셔서 마음껏 하나님 앞에 쓰임 받아도 지치지 않는 그의 육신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강신배 집사님, 새벽마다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주님 넘치게 역사하여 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루하루가 행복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난밤도 잘 주무셨습니까? 우리 새벽 기도자들 감기 걸리시면 안 됩니다. <laughs> 기도하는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육신도 강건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천이십일 년 은좌교회 일 차 온라인 특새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받은 은혜를 헛되이 하지 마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받은 은혜를 헛되이 하는 것일까? 그 은혜에 합당하지 못하게 사는 것, 그것이 받은 은혜를 헛되이 하는 것이 아닐까, 이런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린 지금 은혜의 충만을 사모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들을 흘려보내야지요. 쏟아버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들을 잘 간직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잘 사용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단어 하나하나, 표현 하나하나 마음에 새겨놓을 만큼 너무나도 소중한 말씀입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아멘. 우리는 지금 하나님이 올 한 해 우리 교회에게 주신 충만으로 충만하게 라는 표어를 가지고 첫 번째 주제인 은혜의 충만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가리켜 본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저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이런 분이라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모든 위로의 하나님, 모든 능력의 하나님, 모든 소망의 하나님, 전부가 다 성경이 표현하고 있는 하나님입니다. 진정한 위로와 참된 능력과 언제라도 붙어진 소망이 모든 은혜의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나온다. 그 하나님을 수시로 찾고 끝없이 부르고 마음껏 누리는 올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 새벽에 우리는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여러 가지 은혜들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은혜들을 주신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까? 먼저 구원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인생에게 가장 주고 싶어하는 은혜지요. 자기 아들의 십자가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허락되어 있는 은혜입니다. 구원의 은혜는 절대로 기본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가게 되었으면 다른 그 어떤 은혜보다도 이 은혜가 전부지요. 구원의 은혜. 새벽마다 기도하시면서 아직까지 사랑하는 사람들이 아직까지 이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다고 한다면 끊임없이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물론 구원의 은혜 하나만 가지고도 하박국 선지자처럼 일평생 감사하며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은혜 위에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고 모든 은혜에 충만하신 하나님이시기에 구원의 은혜 위에 또 다른 은혜들을 아낌없이 우리들에게 주기를 원하시지요.
그런데 은혜 위에 또 부어주는 은혜에 어떤 것들이 있느냐? 하나님이 나를 위해 은혜를 쌓아놓으셨다. 쌓아놓으신 은혜가 있다. 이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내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것들을 내 힘으로 다 쌓아놓고 사는 건 늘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쌓아놓으신 은혜는 절대로 녹이 스는 법도 없고 도적질 당할 이유도 없습니다. 그 쌓아놓으신 은혜를 하나님께서 언제 주시느냐? 우리가 구할 때 주신다. 하나님은 기도의 응답으로 모든 은혜를 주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의 출처가 어디인지를 분명히 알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은혜를 허락해 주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하고 그 하나님과 더욱 친밀한 교제를 나누기를 원하시기에 하나님은 기도의 응답으로 그 쌓아놓은 은혜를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쌓아놓으신 그 각양 은혜를 우리가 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쌓여져 있습니다. 나중에 천국 갔을 때 그게 그냥 쌓여 있는 것을 보게 되었으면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마음껏 구해서 받고 잘 누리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 잘 사용하는 것이지요. 그런가 하면 이런 약속도, 이런 은혜도 약속되어 있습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 이른 비의 은혜도 있습니다. 늦은 비의 은혜도 있지요. 그 상황상에 맞는 은혜가 있습니다. 인생길 가운데 곳곳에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어디에 나아가 이 은혜를 구하라고 말합니까? 은혜의 보좌에 나아가서 담대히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은 더욱 큰 은혜도 있다고 말을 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받은 은혜도 너무너무 과분하지만 하나님은 그 은혜보다도 더 큰 은혜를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시지요. 근데 누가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다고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는 물러가게 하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겸손한 자에게 더 큰 은혜를 주신다는 것이지요. 누가 은혜 앞에서 겸손한 자입니까? 지금까지 내가 받은 그 모든 은혜들이 내게 당연한 것이 아니라 죄인 괴수에게 넘치는 은혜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사람들, 내 힘으로 이 땅을 살 수 있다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오늘 하루도 살 수 없다고 하나님 앞에 나와 그 일용할 은혜를 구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자로 받으시고 그들에게 더욱 큰 은혜를 허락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성경이 말하는 몇 가지 은혜를 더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 그 충만함으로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는 줄 원하기, 원하시는 줄 알고 이런 은혜들을 하나하나 성경이 말하고 있으니까 내 마음에 새겨놓고 기도하실 때마다 하나님 이런 은혜 약속해 주셨으니 내게 허락해 주십시오. 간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우리가 잘 아는 본문입니다. 에스겔서 사십칠 장을 보게 되어지면 성전 문지방에서부터 흘러나오는 물에 대한 환상이 나옵니다. 거기 보면 이런 은혜도 있다고 말하지요. 점점 더 깊어지는 은혜가 있다. 발목 정도 잠기는 은혜가 있고, 내 무릎 정도 잠기는 은혜가 있고, 허리까지 잠기는 은혜, 가슴까지 잠기는 은혜, 내 머리까지 완전히 잠기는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점점점 더 깊어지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은혜를 점점 더 깊이 누리기를 사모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어느 정도까지 잠겨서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그 삶의 양태가 많은 차이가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발목 정도 잠기는 은혜가 있지요. 이 정도 은혜 가운데 있으면 내 삶이 어떤 상태가 되어지느냐. 발목 정도 잠기는 해변가를 걸어가 보신 적이 있습니까? 내가 걸어가는데 아주 약간 불편함이 있을 정도입니다. 약간의 저항은 있지만 그래도 내 마음대로 걸어가는데 큰 지장은 없습니다. 예수를 믿기 시작하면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이 조금씩 조금씩 내게 의식되기 시작을 합니다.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은데 하나님의 은혜가 발목까지 차니까 그래도 조금은 부담스럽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의식되긴 하지만 그래도 내 마음대로 사는데 큰 지장은 없습니다. 이게 발목까지 차는 은혜이지요. 얼마나 많은 성도님들이 이 발목까지 차는 은혜 가운데 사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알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럽긴 하지만 여전히 자기 뜻대로 사는 성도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이 정도에 머물러 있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더 깊은 은혜를 사모하셔야지요. 발목까지 잠기는 은혜 가운데 그 다음에 우리 다리까지 담기는 그런 은혜들도 있습니다. 무릎까지 잠기게 되어지면 그때부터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게 조금 더 어려워집니다. 그러다가 더 허리까지 잠기게 되어지면 어떻게 되지요? 내 마음대로 사는 게 그때부터는 훨씬 더 힘들어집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내 삶에 큰 영향을 이제 미치기 시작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때부터 진짜 은혜는 경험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대로 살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제하는 상태, 이게 진짜 은혜를 경험하는 것이지요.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의식하지 않고서는 그 어떤 판단이나 결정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은혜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다 가슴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어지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이제는 하나님 뜻에 살지 않으면 두려운 마음도 듭니다. 그치요? 가슴까지 차는 거면.
그러다 머리까지 완전히 잠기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머리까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푹 잠겼으니까 이제는 내 입도 통제가 됩니다. 내 눈으로 보는 것도 통제가 되어지지요. 무엇보다도 내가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붙들리기 시작합니다. 아니, 머리까지 그 은혜에 완전히 잠기게 되어지면 우리들에게 어떤 것이 이루어지느냐? 드디어 내 옛사람이 완전히 죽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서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을 경험하기 시작하는 것이지요. 이제는 내 뜻을 더 이상 주장하지 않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사는 영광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저는 장로교 목사지만 침례교회에서 행하는 세례 방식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머리까지 완전히 푹 들어갔다가 꺼내놓고 나서 그 가운데 속에 세례가 이루어집니다. 내 옛사람이 완전히 죽는 것을 잠시나마 경험하는 것이지요. 이렇게 죽고 물 밖으로 나왔을 때 이제 새롭게 사는 것. 하나님은 우리가 이 수준까지 가기를 원합니다. 발목까지만 잠겨서 첨벙첨벙 내 마음대로 살아, 살아가는 것들이 아니라 올 한해 은혜의 깊은 곳으로 계속해서 들어가서 더 깊은 은혜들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하나님은 또 이런 은혜도 주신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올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주신 주제 성구이기도 합니다. 어제 새벽에 잠시 우리가 묵상을 했는데요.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을 보게 되었으면 우리가 구하고 생각하는 것보다 넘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이십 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올해를 시작하면서 우리에게 기도 제목들 많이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의 기도 제목들 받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우리가 구하고 생각한 것보다 더 넘치는 것으로, 더 좋은 것으로 주시는 분이시지요. 올 한 해 하나님은 참 많은 응답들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물론 내가 구한 것과 다른 것을 주실 때도 있을 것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응답의 때와 다른 때에 응답해 주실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이 내게 응답으로 주신 그것이 바로 내가 구하고 생각한 것보다 더 넘치는 응답이라는 것, 더 좋은 응답이라는 것, 이것을 언제나 인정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감사함으로 늘 받는 것이지요.
그럼 이제 세 번째로 사도 바울은 이런 은혜도 고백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나를 나 되게 하는 은혜. 지금 내 모습을 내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지금 내 모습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속에 이루어졌다는 사실들을 믿음으로 받으셔야 됩니다. 내 삶 가운데 속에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은 것은 있을지 모른다 할지라도 지금까지 내가 나 모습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거라고 하는 사실들을 우리는 분명히 인정하셔야 됩니다. 내 생의 연수만큼이나 하나님은 나를 빚어주셨습니다. 내가 그래도 이만큼 믿음의 사람이 된 것, 내가 이만큼 그래도 헌신하며 사는 사람이 된 것, 나같이 이기적인 사람이 그래도 남을 좀 이해하면서 사는 사람이 된 것, 무엇보다도 내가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된 것, 하나님의 은혜라. 하나님의 은혜라. 나같이 뾰족뾰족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 그래도 조금이나마 담아내고 있는 것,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라. 나에게 가정도 주시고, 나에게 일터도 주시고, 나에게 이런저런 관계도 주시고, 나에게 섬길 수 있는 교회도 주시고, 이런저런 사역들도 허락해 주신 거 하나님의 은혜라. 올 한 해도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사용하셔서, 하나님은 다른 것에 관심 있는 게 아닙니다. 나에게 관심 있죠. 나에게. 이 내 안에, 내 생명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담겨 있기에 하나님은 나에게 관심이 있으시지요. 하나님은 올 한 해 내게 이루어지는 모든 환경들을 다 사용하셔서 나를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나를 만들어 가시면서 내 환경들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통해서 빚어질 것이고, 내 곁에 있는 사람들도 나를 통해서 역사하실 거라고 하는 그 믿음이지요. 잘 빚어져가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가 하면 네 번째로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은 이런 은혜도 주신다고 친히 말씀해 주십니다. 이것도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요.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자손에게까지 이어지는 은혜가 있다.
부모된 내가 왜 하나님 앞에서 잘 살아야 되지요? 부모된 내가 하나님을 왜 더 사랑하고 왜 하나님의 계명을 더 잘 지키는 자가 되어야 됩니까? 하나님이 부모된 내가 그렇게 사는 모습을 보면서 자녀들, 후손에게까지 은혜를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냥 천대까지 수량적으로 말하는 것들이 아니라 너무너무 당연합니다. 그 부모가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하는 것이 자녀들에게 다 보인다. 그 부모가 하나님의 말씀만 떨어지게 되었으면 이건 하고 저건 하지 아니하고 이게 아주 분명하게 보여진다. 당연히 자녀들이 그것을 보지 않겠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그 자녀들 역시도 부모가 누렸던 하나님의 은혜를 동일하게 누리지 않겠습니까? 당대에만 누리고 끝나는 은혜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그 세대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누렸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세대는요, 성경을 말하면 다음 세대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사사기 말씀 보면 다음 세대가 아니라 다른 세대가 출현했노라고, 하나님을 모르는 다른 세대가 출현했노라고. 얼마든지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부모를 보게 되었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것 같은데 그 자녀를 보게 되었으면 그 은혜가 어디 갔는지, 그 부모를 통해서 옆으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잘 흘러가는 것 같은데 밑으로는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것이 얼마나 안타까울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올해도 기도의 자리에서 많은 부모들이 자녀들을 위해서 힘있게 기도할 것입니다. 신명기 오 장 십 절에 나오는 이 은혜, 자손에게까지 이어지는 이 은혜를 붙들고 분명히 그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것입니다. 그러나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구절에는 전제가 붙어 있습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이런 은혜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부모된 나를 위해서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올 한 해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올 한 해 하나님 말씀 더욱 붙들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내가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제 조금 있으면 불이 꺼지게 되고 우리가 기도를 시작할 텐데, 기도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분명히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 기도를 받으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모든 은혜의 하나님, 모든 은혜의 하나님. 민수기 육 장에 보게 되어지면 아론의 축복 기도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너는 이렇게 내 백성들을 축복해라 하면서 말씀을 주지요. 구약의 축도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어떻게 해요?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원하며 원하며 원하노라. 하나님이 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나를 지켜주시기를 원하시고, 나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하시고, 내게 평강 주시기를 하나님이 원하신다고. 하나님은 이런 것들을 주기를 원하시는데 내가 구하지 않는다? 이것이 얼마나 넌센스입니까? 모든 은혜 하나님께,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하나님께서 그걸 원하신다고 하시니까 구하시기 바랍니다. 은혜 위에 은혜를 구하십시오. 더 큰 은혜를 구하십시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구하십시오. 더 깊은 은혜도 경험하게 해달라고 구하십시오. 나를 나되게 하는 한 해가 되게 해달라고 또 구하십시오. 자손에게까지 흘러가는 은혜가 우리 가정에 꼭 있게 해달라고 또 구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은혜를 사모하며 구하는 자들에게 늘 만족함을 허락해 주십니다. 하루의 첫 시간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마음껏 입을 크게 벌려 은혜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충만해져서 그 충만을 계속해서 흘려보내면서 사는 인생이 되기를 정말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은혜를 주시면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그 받은 은혜 잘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그 은혜를 뺏어가려고 하는 악한 사단 마귀가 얼마나 교묘하게 달려드는지 모릅니다. 은혜만 받았다고 하면 득달같이 달려들어서 그 은혜 땅바닥에 쏟게 하려고 얼마나 애를 쓰는지 모릅니다. 그 귀한 은혜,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그 귀한 은혜 함부로 쏟아버리면 절대로 안 되는 것이지요. 예배의 자리에서, 말씀의 자리에서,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은혜를 받으셨습니까? 그 은혜를 잘 간직해서 그 은혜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은혜를 받았다고 고백하면서도 내 삶의 자리에서 불평과 원망과 다툼이 가득하다고 한다면, 은혜를 받았다고 간증하면서도 내 삶 가운데 그 어떤 변화도 없다고 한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땅에 쏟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마라. 받은 은혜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가라고 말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나면 꼭 이런 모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시편 백십육 편 십이 절 말씀 보면 이렇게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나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게 주신 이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우리가 오늘 예배 전에 불렀던 찬송처럼 이렇게 엄청난 은혜를 내가 받았는데 나 무엇 주님께 드릴 수 있을까? 아니, 이렇게 엄청난 은혜를 받아놓고 나서도 내가 지금 뭐하고 있는 거지? 이것이 우리들에게 언제나 있어야 되는 것이지요. 올 한 해 모든 은혜 하나님으로부터 기도의 자리에서 마음껏 구하고 그 은혜로 충만하여 계속해서 그 은혜를 사용할 때마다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말씀과 기도 계속해서 부어져서 넘쳐서 여러분 주변까지 하나님의 은혜에 적셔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이렇게 하루 첫 시간을 깨워서 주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그 말씀 딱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의 자리로 쑥쑥 들어가는 성도들의 모습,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주님, 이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 아침에 출근하면서 아버지 하나님 설교 말씀을 드리면서 아멘 아멘 하면서 그 은혜 가운데 젖어서 일터로 나아가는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가정의 모든 일들을 마쳐놓고 시간을 구별하여 말씀을 듣고 그 기도의 골방에서 방석을 깔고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그 모습들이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주님, 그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의 충만 마음껏 누리는 올 한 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